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렸네.
주렁주렁 말랐어요.
와, 빨개졌어, 빨개졌어, 빨개졌어요.
빨개졌어요.
얘 완전 얘 예쁘다.
그치?
와, 이렇게 이런 애들 다 수확해가지고 고춧가루 말리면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응. 진짜 맛. 우리가 이거 하니까 빨갛게 돼서 나 작년에 산 거는 별로 안 빨갛더라고. 근데 이건 빨갈 것 같아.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다 죽었잖아.
진짜 예쁘다. 죽었어, 작년에.
병들어서.
완전 병들어가지고 하나도 안 죽었어.
올해는 병들기 전에 빨리 수확합시다.
그리고 이렇게 톡, 이렇게 위로 톡. 잘 씻어서 행주로 한번 닦은 다음에 리캡 건조기. 마지막으로 5단 올라갔습니다. 다 올라갔죠? 얼마나 말랐나 한번 볼까요? 와, 너무 뜨겁지 않게 진짜 천천히 마르고 있어요. 반을 갈라서, 얘가 문을 여니까 꺼졌네. 요렇게 반을 갈라서 씻어서 꼭지는 따고 반만 갈라서 살짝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오, 벌써 이렇게 꾸덕꾸덕 말라갑니다.
이걸로 고춧가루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걸로 고추가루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야, 바삭바삭바삭. 이것은 저희가 주말 농장에서 수확한 것을 이제 몇 차례에 걸쳐서 건조기에 말린 것입니다. 잘 말렸어요. 바삭바삭. 이렇게 반을 가운데를 잘라서 말린 것도 있고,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말린 것도 있고, 가로로 세로로 이렇게 잘라서 말린 것도 있는데, 말려보니까 이런 식으로 잘라서 말리는 게 좀 더 색깔도 좀 난 것 같고 골고루 잘 마르는 것 같아요. 빠러 가는 중입니다.
아니 걷는 건
이렇게 조금 더 빠주세요?
아니 그럼 적은 걸 뭐예요?
조금이고 그거는 관계없어요.
예?
적어도 돈 받고 빠주는데.
근데 뚜빡뚜빡 해달라고 했어.
오,
아이고 자발자발 그냥.
어미 그나마 그냥 바삭바삭하네 그냥.
너무 많이 말랐어요?
예.
어떡하지?
저거 너무 말렸어.
이거 그냥 가루 대본지.
바로 되어버려요?
가루대도 빠져요?
예.
아주 곱게 빠져버려요.
그럼 어떡하지? 좀, 저기,
이거 물치기 놨다 빠야돼.
뭘, 예.
누그러뜨려야 되는데.
그러면 아저씨 말릴 때 이렇게 세로로 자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똑같 자르는 게 좋아요?
아, 이 옆에로 잘라야 돼. 세로.
그냥 동강 세로로 길게?
아니, 아니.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다 똑박 잘라버리면 여기다 돌려버려야 돼.
네. 아, 한번 돌려야 돼.
그러면 안 나와.
또 올해 어디 유튜브에서는 또 가운데 자르는 게 좋다고 그래서 가운데로 잘라봤죠? 응.
아니, 가운데를 잘라도 뭐, 많이 했는데, 이제 풀리는데 말렸는데, 그렇게 하면 안 나온 게 여기다 돌리는 거예요.
저기. 예. 예. 그래서 돌리는 거예요. 씨가 안 나오니까.
아니, 씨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고추가 안 나온다는 게.
예. 고추가 여기로 안 나온다고. 예.
이 반대로 똑같이 돌아버린 게.
뭔 얘기인지 알겠다.
돌아오고 같이 돌아버린 게.
네.
그래서 아까 찍어놨은 게 이렇게 잘 빠진 거야.
예.
여섯 번 조금.
그럼 얘는 어떻게 보관해야 돼요? 그냥 좀 말려요?
아니요, 이건 그냥 저기 저 냉장고에 넣어놓고 잡숴도 되고.
냉동실에다가?
예.
이게 얼마나 나왔어요?
여섯 번 조금 더 나왔는데.
6번 조금 더 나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